이제 이번엔 십칠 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볼까요? 어, 첫 번째 문제 보니까 전치사 문제네요. 전치사 문제는 매년, 아, 매달 한 네 문제 정도씩은 나오는 게 어, 정상적인 추세인데요. Once you leave the airport, 공항을 떠나, 일단 떠나면 you will see the West Hotel, Westwood Hotel을 볼 것입니다. On your left, 어디에 보겠어요? 당연히 어디에 보겠습니까? 왼쪽에서. 아유, 그냥 내가 그냥 입에서 그냥 자동으로 나와버렸네요. 정답을 말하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on your left 이런 건 어때요? 입에 달아놓고 반드시 외워두셔야 되는 표현입니다. On your left죠. 왼쪽에. 그렇죠? 정답은 A죠. 전치사 문제 외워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백삼 번이죠. 백삼 번 문제 보니까 whether가 나왔습니다. whether가 나왔어요. 그렇죠? 백삼 번 문제 whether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whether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뭘 물어본다? or를 물어봅니다. Whether A or B. A이건 B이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whether A or B. 정답 백삼 번 문제 네, A가 되겠습니다. 자, 백오 번 문제입니다. 백오 번 문제. The new line of our refrigerator는 operates, 작동이 된대요. 자, 우리의 새로운 refrigerator 제품군이 제품이 작동이 된답니다. Than the old model, model보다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뒤에 than이 나왔네요. 비교급이네요. 비교급. 그럼 앞에도 뭐가 돼야 됩니까? 비교급. 그래서 more quietly, 더 조용히. 그렇죠? 정답은 A입니다. 백칠 번입니다. 백칠 번 전형적인 문제죠. Very one of the most typical questions that we can see in the TOEIC test. So 뭐가 됩니까? The blank of입니다. 명사 자리죠. 그래서 명사 정답은 백칠 번 addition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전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전 유인물을 보고 있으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백구 번입니다. 백구 번. 어, saliva, say, say, 발음이 또 이렇게 어려워요. 이게 또. 그쵸? 예, Savile Row Electronic은 is currently accepting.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랍니다. 뭘 받아들입니까? 아이고, be accepting이란 동사네요. 그쵸? 동사에 뭐가 필요한 자리입니까? 예, 목적어가 필요한 자리죠. 목적어. 그런데 이제 A, B, C, D가 application은 뭐예요? 신청이고 prediction은 예상이고 그 다음에 테크닉은 기술이고 컨트롤은 통제죠. 뭘 받아들입니까? 이 회사가 보세요. Those who, who 이하한 사람들로부터 want to work, 일하고 싶은 사람들로부터. 아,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뭡니까? 일하고 싶은 사람들로부터 뭐 받습니까? 신청서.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예, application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일 번입니다. 미스터 Novel is blank예요. The head of sales department예요. 어, 영업부의 뭡니까? 부장이야. 짱이야. 그쵸? 짱입니다. 그거야. 영업부 짱이 돼. 근데 지금 동사가 뭡니까? is야. 현, 현재 시제죠. 현재 시제. 그러니까 once, 한때 뭐뭐이었다라는 once랑 어울리지가 않죠. once는 과거랑 어울립니다. currently는 뜻이 뭐죠? 현재 뭐뭐입니다. currently가 정답이겠네요. directly는 뭐야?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부서장이다. 이런 말씀. 저 사람은요, 이, 이 회사의 직접적으로 사장입니다. 저 사람은요, 이 회사의 간접적으로 사장. 이런 말이 어딨어요? 그렇죠? 말이 안 되죠. 다음. 그래서 정답은 currentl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십, 백십삼 번입니다. 백십삼 번. 자, some problems if 만약 뭐뭐라면 뜻이죠. 문제가 blank하게 뭐한다? 해결되지 않는다면 이거죠. 그럼 앞부분을 볼까요? They will continue to use product of Arun Electronics가 나왔습니다. 뭐냐면 자, 더 앞부분을 봐야 되겠어요. 의미를 파악하려면. 자, 보고서에 따르면 clients는 that 이하를 보여주었습니다. They would continue to use, 그들이 계속해서 사용할 거라는 것을. Arun Electric의 제품을 뭐 한다면은 몇 어떤 문제가 어떻게 blank하게 해결이 된다면이에요. Exclusively, 독점적으로 해결된다면, great, 엄청나게 해결된다면, fortunate, 다행스럽게 해결된다면, promptly, 신속하게 해결된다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면 계속 사용하겠습니까? 그렇죠. 빨리 해결돼야 되겠죠. Promptly. 아시겠죠? 정답은 promptly가 됩니다. 자, 이번에 넘어가서 백십오 번입니다. 그렇죠? 백십오 번. 오케이, exactly, 정확하게, regularly, 정기적으로, fairly, 공평하게, 그 다음에 lightly, 가볍게. 자, 무엇이 정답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Since죠. Since가 나왔네요. Since 뒤에 뭐, 뭐, 어, 문장이 나올 테니까 그 문장을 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rishable food예요. 썩기 쉬운, 그렇죠? 썩기 쉬운 음식이, 음식 상품이 are shipped입니다. With refrigerated storage입니다. 냉동된 저장소를 가지고 어떻게 어, 배달됩니까? 어떻게? 어떻게 배달될까요? 백십오 번. 당연히 정기적으로, 그쵸? 정기적으로 배달이 되겠죠. 그 정답은요, B가 됩니다. 그쵸? 예. 그 다음에 백십칠 번입니다. 백십칠 번. A find product information입니다. 지금 find가 동사죠. Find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앞에 뭐가 in order to는 뭡니까? In order to find 하면은 발견하기 위해서고 또 prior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find 뒤에 온다면, 동사가 온다면 동사 뒤에 뭘 붙여야 됩니까? ing를 붙여야 되는데 prior to 뒤에 find에 ing가 붙어 있지 않아요. 의미를 따지기 전에 문법적으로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instead of 마찬가지죠. with 마찬가지입니다. 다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해석해보기도 전에 정답은 나왔네요. In order to, in order to find, 발견하기 위해서죠. 자, 백십구 번입니다. 백십구 번. Are being, candidates는 are being 뭐한다? Considered, influenced, 영향받는다. influenced와 affect는 뜻이 같죠. 같은 게 만약 infected가 정답이라면, influenced가 정답이라면 affected 정답이어야 돼요. 정답이 두 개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decided 뭐가 좋겠습니까? 백십구 번. 자, 그러니까 candidates인데 with a degree in business management, 경영에 있어서의 학위를 가진 지원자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려되겠죠. 무엇을 위해서? For the head. 부서장을 위해서, 장을 위해서. 그래서 정답은 considered가 좋겠네요. 그렇죠? 무엇 무엇으로 고려되다. Be considered for 무엇 무엇을 위해서 고려되다는 뜻이니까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번으로 가면 됩니까? 백이십일 번. 그렇죠? 예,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그렇죠? 똑같네요. 그렇죠? 백이십일 번. 거꾸로 해도 백이십일. 앞으로도 백이십일. 아주 대단한 발견한 것처럼. 그렇죠? 예, 별것도 아닌데요. 예. 아무튼 좋습니다. 자, 백이십일 번. 어, Our refund policy입니다. 우리의 그 환불 정책이, 우리의 환불 정책이 require customers, 고객들이 뭐 하도록 요구한다? 어, 영수증을 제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thirty days, 삼십 일. 자, within 삼십 일 이내에 제출하는 것이고요. for는 삼십 일 동안 제출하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 일 동안 계속 제출해? 오늘도 제출하고, 내일도 제출하고, 삼십 일 동안 계속 제출합니까? 장난치는 것도 아니죠. 그렇죠? 그 정답은요? within 되겠습니다. until은 삼십 일까지가 아니죠. 삼십 일 뒤에는 지금 until 삼십 일까지가 아니에요. 삼십 일이라는 그 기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삼십 일 이내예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until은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백이십삼 번입니다. 백이십삼 번. 무엇이 좋을까요? 자, recording sales revenue예요. record, 기록적인 수입을 blank함으로써요. 자, 기록적인 수입을 뭐함으로써 하겠습니까? 달성함으로써가 좋겠죠. 주어는 attained important target, 뭐한다? 어, 중요한 목표 시장을 획득했습니다. 뭐함으로써? 기록적인 판매 수익을 얻음으로써, 달성함으로써. 그렇죠? In the first half of the year, 금년 일 분기에. 그렇죠? 자, 금년 상반기죠. First half 하면은 정답은 achieving이 좋겠네요. achieving 좋고요. 자, 백이십오 번입니다.
어, 리노 웰스는 will 어, 마이크 패턴을, 자, blank A as B 구문이네요. A를 B로서 임명하다는 뜻이죠. A를 B로서 임명하다 또는 A를 B로서 뭐 뭐뭐 하다 이라는 뜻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Replace입니다. Replace A as B죠. A를 B로서 교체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이크 패튼을 교체했죠. 뭐로서 마이크 패튼입니까? 씨이오로서의 마이크 패튼은 교체한 거야. 딴 사람으로 교체했겠죠. 그래서 정답은 replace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넘어가서요. 이제 백이십칠 번입니다. 백이십칠 번. 무엇을 물어보는 문장인고 했더니요. is가 나왔습니다. is. 앞에 is 보이죠? more는 부사니까 제낀다 치면 자, 백이십칠 번. 뭐가 정답입니까? 백이십칠 번. 비동사에 뭐 쓴다? 형용사 자리죠. 형용사 자리. 그래서 정답 dependable. 그렇죠? 의존적인 이란 뜻으로서 dependable. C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럼 백이십구 번이죠. 백이십구 번. 아, honor를 갖고 장난쳤네요. honor를 가지고 무엇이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자, 아놀드 천이 뭐였습니까? For his achievement, 그의 업적 때문에. 이때 for는 뭐뭐 때문에 해석해야 됩니다. achieve, 그렇죠? 앞에 honor라는 동사가 올 때는 honor의 어떤 형태가 오든지 간에 어떤 형태가 올 때 for가 나오면 그때는 때문에입니다. 뭐 때문에? 그의 업적 때문에 아놀드 천은 뭐 했겠습니까? 예? 존중받았겠죠. 명예롭게 되었겠죠. honor는 동사로서 존중하다, 누구누구를 명예롭게 하다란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존중받았습니다. 그래서 Churn was honored. D가 정답이겠네요. 그렇죠? 뭐, 뭐뭐로 명예롭게 되었습니다. 존중받았습니다. 존경받았습니다. 이렇게 가져야 되겠죠. 정답은 D가 됩니다. 자, 백삼십일 번입니다. 백삼십일 번. Can be compatible 나왔네요. 이 문제도 전형적이네요. 비동사 다음에 compatible, compatible이라는 형용사가 나왔죠. 그럼 blank는 무슨 자리입니까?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 자리죠. 부사. 그렇죠? A, B, C 중에서 부사만 고르면 됩니다. 백삼십일 번 정답 perfectly가 정답이죠. perfectly 넣으면 아주 perfectly하게 정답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백삼십일 번입니다. Placing an blank입니다. Blank를 놓음으로써. Blank를 놓음으로써예요. 뭘 놓음으로써일까요? 지금 뒤에 보면 또 on이 보이죠. on. on이란 전치사와 어울릴 수 있는 것. 뭡니까? 강조. 그렇죠? Place an emphasis on 이란 숙어가 있죠. Place an emphasis on 무엇 무엇을 강조하다. 그렇죠? 그리고 on이라는 부정관사 다음, 다음 자리니까 당연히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emphasis 좋습니다. 백삼십오 번입니다. 백삼십오 번. 자, 어휘 문제입니다. A, B, C, D가 다 달라요.
The accountant는 will offer, 제공할 것입니다. Money죠. Money. Money예요. Money. 돈. 여러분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돈. 그렇죠? <laughs> 아, 저는 뭐 이렇게 돈을 밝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무튼 자, 돈입니다. 백삼십오 번. 무엇이 들어가면 좋겠습니까? 돈입니다. 돈과 시간에 무엇을 제공합니까? An estimate of죠. 그렇죠? An estimate of. 뒤를 볼게요. 에스엘 Corporation이 will reduce, 감소시킬 돈과 시간의 양을 이 estimate 하면 뜻이 뭡니까? 견적, 예상이죠, 예상. 얼만큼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는가? 이 예상을 공급할 거라 그거죠. 그래서 estimate가 됩니다. Advantage는 장점이고요. Efficiency는 뭡니까? 효율성, effort는 노력이죠. 지금 내가 이렇게 막 강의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노력. 그것이 바로 effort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백삼십칠 번입니다. 백삼십칠 번. That are blank가 나왔습니다. 아, 어휘 문제군요. 어떤 어휘를 넣었을 때 가장 의미가 잘 통하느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냐면 original은 원조의 란 뜻이고요. significant는 엄청난 이란 뜻이고요. variable은 다양한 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comparable은 뜻이 뭐죠? 비슷한, 동등한 이런 뜻이죠. 비슷한. 해석해보죠. Texas Vandtech는 is looking for electric part 뭐한대요? 대체적인 그 전자부품을 찾고 있대요. 어떤 전자제품일까요? That are blank. Blank한 전자제품이에요. Quality. 질적인 면에서 to 이하와 어떤 전자제품이겠습니까? 비슷한 전자제품. 그렇죠? 질적인 면에서 비슷한 것. 그래서 정답은요, comparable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넣어봤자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구 번입니다. 아, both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both 나왔어요. 백삼십구 번 빨리빨리 풀고 싶은데 아, 편법을 사용해보죠. 지금 뒤에 뭐가 보입니까? and 보이죠? Both A and B. 맨날 나오는 문제. A와 B 둘 다. 그래서 both A and B를 정답으로 가는 문제입니다. 보세요. Either는 either A or B고요. 그 다음에 also는 뭐 아니고. 그렇죠? Both하고 either가 나왔다는 것은 출제자의 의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Both A and B 구문을 물어보는 거. 아니면 either A or B 구문을 물어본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요, 네, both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잠깐 우리 껐다가 조금 있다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또 파트 식스에서도 만났습니다. 우리 항상 만나고 있습니다. 많이 만나고 있어요. 제가 지겹습니까? 지겹지 않겠죠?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얼굴은 별로 못생겼어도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백사십일 번입니다. 백사십일 번. 어, is express가 나왔어요. is express는 is blank입니다.
Possible, unable, ready 이렇게 나왔네요. 자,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This is to notify you. 당신에게 of 이하에 대해서 통보하는 것이래요. Procedures of our delivery system. 우리의 그 배달 시스템에 대해서, 배달 시스템의 절차에 대해서 당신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Easy Express. 이건 무슨 배달 회사겠네요. 배달 회사는 move all your belongings. 모든 당신의 소지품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뭐 하겠습니까? 준비가 되어 있겠죠. 준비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be ready to. 뭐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뭐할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사십이 번입니다. 백사십이 번. 자, under the delivery service policy of our company. 우리 회사의 어, 선적 정책 하에서, 배달 정책 하에서 we are asked to receive the written consent. 문서화된 동의서를 받도록, 그쵸? 요청됩니다. That you this transfer, 이 선적을 당신이 blank하는 동의서예요. 당신이 뭐 하는 거였습니까? 당신이 승인하는 동의서겠죠. 그래서 authorize가 들어가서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you라는 주어의 동사가 필요한 자리죠. 그렇죠? B는 동사가 아닙니다. authorization 동사가 아니죠. D를 보시면 authorizes에 s가 붙었죠. you가 주어인데 어떻게 s를 붙여요? 말이 안 되지. 그래서 authorize로 가는 것이 좋죠. 정답 A가 되겠습니다. 백사십삼 번입니다. Your, 아, 이 문제 감사해야 돼. 그쵸? 이런 문제 나오면요. 속으로 감사합니다. 토익 선생님 이래야 됩니다. 왜? Your 뒤에 뭐가 옵니까? 명사가 와야죠. 쉽네요. occupancy가 정답이죠. 그죠? 소유격 다음에 명사 물어본 문제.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사십칠에서 백사십구 번이죠. 백사십칠에서 백사십구 번입니다. 자, your blank가 qualifies you, 당신을 자격 요건을 갖추도록 만든대요. 당신의 blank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내용을 좀 봐야 되겠네. 자, complimentary maintenance service for six months 그랬어요. 그럼 앞부분을 좀 봐야 되겠다. We recommend that. 우리는 제안합니다. You register the serial number of your product. 아, 제품의 serial number, 즉 일련 번호를 등록하기를 제안합니다. 그쵸? 그럼 뭐겠습니까? 등록해줘야 되네? 그럼 그러한 것을 잡아서 blank에 넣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당신은 뭐겠습니까? 당신의 등록이겠죠. serial number를 등록시킨 거 아닙니까? Register. 등록시킨 거니까 당연히 enrollment라는 뜻이 같죠. 그래서 정답은 enrollment로 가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요. 이번에는 백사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you will be offered. Be offered는 받다는 뜻이죠. Special price. 당신은 특별 가격을 받는데요. 그러면 앞에 있는 내용도 좋은 얘기를 했을 거고 또 특별 가격, 이것도 좋은 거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게다가, 그쵸? 게다가 또 특별가까지 받아요. 특별가까지. 그래서 정답은요, in addition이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구 번입니다. We'd like to convince you that. 우리는 당신에게 that 이하를 확신시키고 싶습니다. Our company, 우리 회사가 you. 자, 보세요. that절 이하를 보게 됩- 봅니다. that절 이하의 our company 주어죠. Blank 무슨 자리입니까? 동사 자리죠. 동사 자리입니다. 그러면 A, B, C, D 중에서 동사 찾아보세요. 동사. B도 동사고 C도 동사고 D도 동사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company가 당신에게 봉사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B, C, D가 다 수동태입니다. 아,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입니다. 좋습니다. B, C, D. 근데 A는, 아, B는 have served. 뭐뭐 해왔다죠. C는 뭐뭐 했었을 것이다라는 뜻이고 would have 피피는 그 다음에 should, P, should 동사 원형은 뭐뭐 해야 한다야. 아, 결정적인 단서를 잡았습니다. 뒤에 뭐 나왔습니까? For a long time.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뭐뭐 해 왔다죠. 오랫동안 뭐뭐 해 왔다야. 근데 그거 갖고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뭐가 문제냐면 당신에게 우리 회사가 잘 당신을 뭐 해야 한다는 거야? 오랫동안 뭐 해야 한다? 의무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렇죠? 여기서는 for a long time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죠. 미래. 그렇죠? 지금 보니까 for a long time만 있다면 현재 완료가 정답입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나 뒤에 to come이 붙었어. 앞으로 다가올 오랫동안이죠. 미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완료 have served 안 되고 would have pp. 과거를 나타내는 would have pp 안 되죠. 미래를 나타내야 되고 그래서 should는 어때요? 조동사로서 현재도 쓸 수 있고 미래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should serve you. 당신에게 봉사해야만 한다. well, 잘 봉사해야 한다는 의무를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For a long time만 나오면 현재 완료가 정답인데 뒤에 to come이 붙었어요. 앞으로 다가올 오랫동안이니까 미래를 얘기하니까 현재 완료 안 돼요. 가장 좋은 건 뭐다? should 동사 원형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백사십구 번까지 풀어봤고요. 또 다음 세트에서 만날겠습니다. 바이바이.